친구들, 이 암 종류는 이암인데, 이암은 퇴적암 종류고 진흙이나 갯벌의 흙과 같이 잘 알갱이의 크기가 매우 작은 것이 굳어져 만들어진 암석으로 촉감이 부드럽대요. 그럼 한번 먼저 볼게요. 어, 진짜 알갱이가 굳어진 것 같네요, 친구들. 자, 그럼 바로 사암 들어갈게요. 사암도 퇴적암 종류고 진흙보다 알갱이의 크기가 큰 모래가 굳어져 만들어진 암석으로 촉감이 약간 거칠대요. 그럼 먼저 촉감부터 볼게요. 음, 진짜 친구들 촉감이 살짝 거칠어요. 돋보기로 진흙보다 알갱이 크기가 큰 모래가 굳어져 만들었으니까 암석으로 촉감이 거칠다는데, 한번 진흙, 진흙보다 알갱이가 큰 걸로 만들어진 것 같아요. 같아요, 친구들. 한번 이것도 여기다 두고 보겠습니다. 바로 화강암. 음, 화강암은 화석암의 대, 그 뭐지? 화석암 종류고요. 지하 깊은 곳에 있는 마그마가 서서히 대체로 밝은 바탕에 검은색 알갱이가 보인다. 화석암은 비석 건축 자재용으로도 쓰인대요. 검은색 알갱이가 있고 화석암은 건축 자재용으로도 쓰인대요. 근데 변성암은 어, 변한암을 얘기하는 건데 그거 변성암은 안 나와 있네요, 친구들. 음, 진짜 검은색 알갱이가 보여요? 검은색 알갱이가 보이고 살짝 밝은 회색? 그 정도? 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바로 역암 들어갈게요. 역암. 역암은 퇴적암 종류고요. 자갈, 모래, 진흙 등이 굳어져 만들어진 암석으로 굵은 자갈, 굵은 자갈이 보인다는데 한번 굵은 자갈을 보, 보겠습니다. 친구들, 굵은 자갈이 보이시나요? 음.
바로 석회암 들어갈게요. 석회암은 석회암도 퇴적암 종류고 여기는 살짝 검은색으로 나와 있는데 여기는 어, 살짝 여기는 진한 회색이고 여기는 흰색이에요. 색이 특이한 색이네. 흑회색, 회색, 검은색 등을 띠며 묽은 염산을 떨어뜨리면 거품, 거품 탄소, 거품 이산화탄소가 생긴다. 거품이 생긴다. 이산화탄소가 생기면서 거품이 생긴대요, 친구들. 음, 이게 석회암이고 거품. 친구들 거품이 보이나요? 그리고 이제 현무암 들어가겠습니다. 현무암은 화석암 종류고 마그마 지표 부근에서 검은색 또는 진, 진한 회색을 띈다. 제주도에 가면 현무암으로 만든 돌하르방을 볼 수 있다. 이건 검은색인데 이건 진한 회색? 이렇게 볼 수 있나요? 음, 친구들 여기 있으면 안 보이나? 보이죠? 이거는 그럼 들게요, 손에. 구멍이 뻥뻥 뚫려 있어서 뭔가 벌레가 들어간 기어간 느낌? 친구들 그럼 다음에는 다른 액계 종류나 다른 걸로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